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놀이터입니다. 나나랑 유신이랑 유나는 아침을 먹고 저는 먼저 자리를 잡으려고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이 6월 11일인데 호수공원에 그늘막 설치를 할 수 있다고 그래서 가족들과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. 나나, 유신이, 유나가 도착하기 3시간 전에 출발해서 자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만 일찍 나왔나 봐요. <laughs> 아무것도 없어. 원래 10시 정도에 오면은 텐트가 진짜 많은데 아무것도 없네. 텐트를 쳐놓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나와 있는 게 더 좋네요. 요즘 보고 있는 스파이 패밀리라는 애니메이션입니다. 분수가 나오는 11시에 맞춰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물이 나올 시간인데 아직 안 나오나? 어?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원래 유신이랑 왔어야 되는데 유신이가 성장통 때문에 무릎이 아파가지고 걸을 수가 없대요. 그래서 잠시 후에 만나기로 했는데 <laughs> 애기들 너무 귀여워. 아이고 아이고, 일어서 20분 하고 10분 하고 하나 봐. 자, 이리 오세요. 무릎이 너무 아파? 이쪽으로 오세요. 모자 써야 돼. 모자 안 쓰면은 아파?
아파, 아파.
아이고.
아빠 파인애플이야.
아, 파인애플이야. 맞아. 가자 가자, 가보자 가보자.
아빠. 야, 아빠.
아유 다리 아파. 성장통이 엄청 심한가 본데 아빠가 어렸을 때 그랬대. 유신아.
아빠로 이렇게
키가 커지니까.
가끔 있었는데 오늘은 조금 심한가 봐.
응. 음, 응, 응.
아빠로 키가 커서 아팠어? 병원에 갔어?
병원에 안 갔어?
여기 앉아도 되네.
아빠서 엄마한테 불렀어?
응?
엄마?
엄마 불렀어?
아니, 아빠.
어땠어? 다리가 조금 아팠어?
에?
다리 엄청 길어 보여, 유신이.
<laughs> 그러네.
이거 줘.
아빠 물 담아줄게.
야!
나와라!
노래!
나와라! 오, 나온다, 나온다! 자, 됐어. 아빠가 해줄게. 물어봐야겠다. 전화해서 언제 나오는지. 이따가 많이 나올 거야, 유신아.
어이구, 어이구. 이케아 이벤트장에 가보겠습니다.
아, 어머니 아버님 두 분 다 입장 등록 도와드릴게요.
네. 네.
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하나씩 선택하시면 되는데요. 요거는 화관이고요.
유신이 뭐가 좋아?
요게 부케, 그리고 상징인 폴 장난감인데요.
요거를 아이 머리에 맞게 한번 좀.
아이 머리에 맞게.
네. 유진아 그만하자. 이거만 하자.
잘했어. <laughs> 아빠도 센스가 없어.
가자 가자. 이리 오세요.
<laughs>
아니야, 머리에 그냥 놔둬도 돼.
괜찮아.
잘 붙어있어 이리 와.
유신만 하세요. 엄마도 해?
엄마도 같이 해.
응?
유신 아빠 보고.
됐어? 나 됐어? 됐어?
가보자 가보자. 우와, 가보자 가보자. 가보자 가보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해야지.
우리 이거 지금 하트 스티커 이렇게 팔에 붙일 수 있는 거 하나 드리고 있고요.
우와.
우와.
우와, 유신아 물고기야.
됐다. 됐다.
신난다 해야지.
<laughs>
신난다.
자유롭게 하시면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 하고 빠이빠이 해야지.
감사합니다.
빠이빠이.
바이바이.
<laughs> 네.
아, 혹시 이케아 회원이시면 저희 키링 공짜로 드리고 있거든요.
네네. 네네.
회원이실까요?
네네.
아, 그럼 로그인하셔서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여기 가져가세요.
확인하고 계시군요.
감사합니다.
네.
여기서 향수 받아가시죠.
네. 와, 많이 받았네.
달라서 맡아보고 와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<laughs> 예쁜 짓.
예쁜지?
가자 가자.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
샀어요. 아빠 지금 어디가?
네. 유신이 분수.
아빠가 해줘.
아빠 안 할 건데?
자, 던질게. 아빠 던질게.
아니, 아니야.
던진다.
아니, 아니야.
슈.
오. 여기.
비둘기 맘마 먹는데, 유신아. 엄마는 힘들어서 먼저 갔고 유신이랑 옆 텐트의 형아들이랑 재미있게 놀다가 집에 돌아갑니다. 할머니랑 엄마가 먼저 집에 갔네, 그치? 우리도 집에 가자. 끝! 유신이도 끝!
응, 끝.
<laughs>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
네.
네.